네, 이병헌 감독님, 공명 씨, 류승룡 씨, 이동휘 씨, 진선규 씨 입장해 주셔서 어서 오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지금까지 이런 영화는 없었다. 이것은 액션인가 봅니다. 아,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꼭 기자회견 같은데요. 너무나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동휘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영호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 아, 아침부터 정말 일찍부터 와주신 분들 특히 어, 너무너무 많이 감사드린다는 말씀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추, 추웠는데 참 고생 많으셨다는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진선규 씨.
안녕하세요. 극한 직업에서 절대미강 마형사 역할 맡은 배우 진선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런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도 별로 재미가 없지만, 네.
한번 운 띄워주세요.
극한 직업을 보신 그대들, 한 번, 두 번, 세 번 보신 그대들,
둘, 셋, 직.
직접 여기까지 와주신 또 그대들이 마지막 어! 없었으면 이런 흥행도 없었습니다.
와, 사랑합니다. 이야, 대박이다. 야.
극한직업
하나, 둘, 셋!
한번 보자.
둘, 셋!
직접 보자.
둘, 셋!
없어진 내 배꼽.
아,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십만 관객을 동원 중인 영화 극한 직업의 흥행 감사 이벤트. 자, 아, 이 시간을 얼마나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까? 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섯 분이 여러분께 큰 절을 올린다고 합니다. 이 진심을 담은 큰 절 받아주시죠. 여러분 고맙습니다.